드아, 안녕하세요, 드미입니다. 오늘은 매빅 미니에 있는 AE 버튼, 즉 Automatic Exposure 버튼을 알아볼 건데요. 어, 우리말로 자동 노출이라는 뜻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해당 자물쇠 버튼을 열어두면 자동으로 빛의 세기에 따라 노출값을 조절해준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자물쇠 버튼을 닫아두면 빛의 노출값이 고정되어 버리고요. 즉 사람의 눈동자로 표현을 하면 어두워서 눈을 크게 뜨고 있는데 갑자기 햇빛을 보면 너무 밝아서 눈을 감아줘야 되잖아요. 하지만 그대로 뜨고 있는, 그래서 엄청나게 밝게 보이는 그런 겁니다. 어, 이 버튼을 잘 활용하면 생각보다 멋진 영상물을 얻어낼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밝기에 고정을 시켜놓고 풍경을 촬영할 수 있으니까요. 어, 수동으로 밝기를 일일이 조절하는 게 쉬운 게 아니고 자동 조절도 가끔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잖아요. 특히 해 뜨거나 질 때. 어, 이상 AE 버튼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어, 보통은 자동으로 설정해두고 촬영하지만 가끔 해당 버튼으로 색다른 영상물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드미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